하노이 기찻길 카페 사진을 찍는 관광객들에게 각별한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하노이의 명소 기찻길 카페 거리는 기차가 사람 곁을 스치듯 달리는 아찔한 명소로 유명합니다. 그러나 이 매력적인 거리 뒤에는 위험함도 함께 있습니다. 최근 에스엔에스에서 화제가 된 영상에서는 기차가 선로 옆 카페의 테이블을 들이받으며 손님들이 놀라 뛰쳐나오는 장면이 담겼습니다. 단 십 초 남짓의 영상이지만 조회수는 하루 만에 이백만 회를 넘었습니다. 하노이 당국은 즉시 조사에 착수했고 사고 위치와 시점을 확인해 재발 방지 대책을 논의 중입니다. 이 같은 사고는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 유월에는 외국인 관광객이 기차가 접근하는 순간 셀카를 찍다 무릎이 부딪혀 넘어지는 사고도 있었습니다. 큰 부상은 피했지만 목격자들은 순식간이었지만 너무 위험했다고 증언했습니다. 사실 이 기찻길 카페 거리는 이천십구 년 시월 보안과 안전 문제로 공식적으로 폐쇄 명령을 받은 곳입니다. 당시 하노이시는 관광객 안전을 이유로 카페 영업 중단과 철도 보안 장벽 설치를 지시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일부 카페가 다시 문을 열었고 관광객들은 여전히 이곳을 찾고 있습니다. 현재 하노이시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부터 공식 여행사의 기찻길 투어를 금지하고 관광 일정에서 이 구역을 제외하도록 요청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관광객이 이곳에서 커피를 마시며 기차가 지나가는 장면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하노이 기찻길 카페의 주요 위험 요인은 선로와 카페의 간격이 너무 좁고 테이블과 의자가 선로 가까이에 놓여 있으며 관광객들이 사진 촬영에 몰두해 기차 접근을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관광당국은 매년 수차례 단속을 벌이고 있지만 카페 주인들과 관광객들의 수요로 인해 지속적인 안전 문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노이 기찻길 카페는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관광 명소이지만 관광의 즐거움은 안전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아름다운 사진 한 장보다 중요한 건 안전입니다.